저는 인천측기 대표 은희송입니다. 인천이라는 그 도시가 사실은 해외 잘 알려지지 않은 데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코리아 인천 Survey System이라고 해서 이제 그 앞 글자를 좀 더 줄여서 코이스라고 하는 브랜드를 탄생시켰거든요. 그래서 그 측량 기기를 전문으로 이렇게 생산, 수입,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국산 제품을 세계 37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저 레벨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거를 주로 수출하고 있고, 디지털 줄자를 세계에서 한 세네 번째밖에 안 되는 그 정도로 저희가 개발을 해가지고 꾸준하게 현재도 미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업계에서는 저희가 아마 top 3 안에는 들어오는데, 현재 지금 저희 회사도 보시면은 이제 본사 건물이 있고 창고 건물이 있고 그 외에도 뭐 창고가 2개 정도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희 회사 내에도 지금 3층에 가시면은 생산도 하고, 4층에서는 사무실, 그다음 또 1층에서는 AS실, 뭐 이렇게 전시실 이렇게 구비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대한민국에서 레이저 레벨을 만드는 회사는 저희 회사가 유일하고요. 이게 이렇게 레이저 레벨을 만들게 된 계기가 일본의 걸 수입해서 판매도 너무 비싸고, 나중에 보니까 대만도 나오고 중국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일본하고 합작을 해가지고 레이저 레벨을 개발하게 됐고요. 세계 37개국에 저희 레이저 레벨이 수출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최고급 제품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가 대한민국 최초로 GPS 측량기를 이제 개발했거든요. 지금 것은 처음에는 미국에서 수입을 했고, 어차피 GPS 측량기는 그러니까 위성의 수신을 받아야 되는 거라 위성을 보유한 국가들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본도 만들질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요. 근데 저희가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을 해서 국산 한국의 지형에 맞게 잘 만들어서 지금 이제 판매를 시작했거든요. 저희 나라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통신, 세계 최고의 통신 기술을 가지고 빠르고 또 정확하고 또 한국 사람에 잘 맞는 앱을 만들어서 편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객들의 반응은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가 지금 디지털 줄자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요. 디지털 줄자는 이거를 5년 전까지만 해도 세계에서 이걸 만들 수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 3개밖에 없었어요. 그 회사 중에 하나가 저희였고요. 그래서 해외 박람회에 가면은 거의 저희 부스 하나뿐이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미국에서 처음에 시작을 했고, 처음에는 OEM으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서 개발을 의뢰해서 저희가 개발을 해서 거기서 계속 기술의 진화를 가져와 가지고 대부분 미국, 영국, 프랑스 이런 데 수출을 하는데요. 정밀도는 저희가 0.3mm 정도의 정밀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는 아마 세계에서 저희가 유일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타 회사 제품, 뭐 미국이나 중국, 일본 제품들은 한 번 충전을 하면은 12시간밖에 사용을 못 하거든요. 저희 건 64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요. 굉장히 저전력으로 설계가 됐습니다. 이제 그거는 저희가 줄자에서도 그런 게 있고 레이저 레벨에서도 그 기술이 있거든요. 그래서 줄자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소비자가 사용을 하지 않고 계속 대기를 한다면은 3년간 대기하실 수 있고, 레이저 레벨도 거의 1년 넘게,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우리 그 GPS도 소비자가 사용을 하지 않으셔도 한 1년 가까이는 그대로 스탠바이 상태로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은 이제 GPS 측량기라고, 그 제품이 가장 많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시장에 거의 한 30-40% 정도의 저희가 그 시장 마켓 쉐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중에도 장점으로 제일 두는 거는 저희 회사에 디자이너가 여러 명이 있어서 그래도 저희 회사 제품이 나오면은 아, 디자인으로 잘 됐다, 이쁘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만들고 또 저희가 직접 수입하고 또 저희가 직접 AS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물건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끝까지 책임을 집니다. 해외에서도 아마 그런 부분이 인정이 돼서 아마 저희 제품이 계속 나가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지금 저희가 해외에 1년에 한 15회 정도는 이제 전시회를 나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브랜드 인지도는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특히 동남아시아나 이런 데는 우리 브랜드, 우리 글자, 그러니까 한글이 그대로 된 걸로 수출을 원하시거든요. 그것을 상대방 쪽에서. 그래서 저희 브랜드가 좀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지금 저희가 해외에 수출하면은 그냥 Made in Korea라는 그거 아니면 저희 코이스라는 브랜드 하나만 가지고도 선택을 하셔서 소비자들이 사시거든요.
회사 안에 모든 게 다 원스톱으로 다 될 수 있게 그렇게 시스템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작은 회사지만 뭐 무역도 있고 뭐 디자인, 뭐 개발, AS부, 물류, 뭐 영업, 관리 이런 부서로 다 나눠져 있거든요. 저희가 그렇게 많지 않은 인원이지만 그렇게 되고, 또 국내에서도 저희 제품을 구매하신 분은 꼭 저희 본사로만 오지 않으셔도 부산에도 있고 또 광주에도 있고 그럽니다. 그래서 가까운 지역으로 가시면은 여기 본사랑 똑같은 AS를 받으실 수 있고 또 똑같은 그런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게 저희 회사의 큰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에 다 갖추고도 있지만 광주나 부산에도 지사가 있으니까 거기를 활용하실 수 있는 게 소비자들한테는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현재 지금 이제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개발에 한계가 좀 있었어요. 계속 이게 특허를 내는 거와 이제 상품화를 하는 건 다르거든요. 그리고 현재 저희 회사는 세계 특허를 3개 정도 보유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특허는 한 15개 정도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그 특허들을 잘 제품화 해가지고 성공시키면은 아마 회사는 계속 발전할 것 같아요.